안 풀고.
음. 여기를 잡아. 잡은 상태에서 이- 여기를 먼저 밀어. 그렇지. 그러면 이게 다 안 펴져. 여기를 먼저 하면은.
음, 다 안 펴지는구나.
음, 이걸 밀으면.
음,
음, 음, 여기를 밀으면.
음,
다 안 펴져. 팔꿈치가.
음.
이걸로 하면
아,
펴질 수가 없겠네.
펴질 수가 없지. 이걸 밀었는데
나는 무조건 팔꿈치를 다 펴야 된다고 생각했지.
아,
모르면은 다 펴야지.
<laughs>
아,
근데 이제 머슬을 사용할 줄 아니까 여기만 수축시킬 수 있으니까 이거 안 펴도 된다는 거예요.
아,
음.
초보자들은 모르니까 다 펴야지 이 느낌이 와.
아, 오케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어,
선생님, 저는 팔꿈치가 좀 더 어깨보다 내려가야지 힘이 여기까지 좀 내려온 느낌이 나서
네.
음, 상관없어요.
그랬는데, 그건 상관없거나 안 좋은, 안 좋지는 않나요?
근데 중량이 올라가면 안 좋을 수 있어요.
오,
아, 맞아요. 중량이 올라가면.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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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음, 음.
팔꿈치 각도는 초보자는 어디 정도가 내려올 때,
똑같아.
아니, 팔이 부들부들한데 일부러 부들부들하세요.
아, 여기까지.
아, 덤벨이 귀선까지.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게 컨트롤 될 때까지만 어깨가
네. 아, 네.
어,
내려봐요. 그냥
팔꿈치 각도는 약간 안으로 넣는 거 맞죠? 덤벨 프레스 할 때.
안 넣어도 돼.
아, 안 넣어도 돼요?
응. 아니, 한 번만 올려봐요. 위로. 아니, 그거 말고 요렇게.
음.
요렇게 했을 때 딱 제일 좋은 거는 초보자들.
네.
그리고 이거를 컨트롤 못하면 이렇게 내려가잖아?
음,
네.
그럼 이게 풀린다고.
아, 삼 들어가지겠네요.
어,
아니, 삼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냥 저거 하는 거야.
음. 아,
그 뭐야, 치팅 하려고.
어,
아,
근데 나는 내 생각에는 텐션이 이게 있어야지.
아, 예.
텐션이 그래야지 고립이 돼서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이걸 다 내려버리면 텐션이 풀린다고.
음. 아, 완전 풀리는 게 보이네요, 이미.
그지? 응, 응, 응.
이, 여기 딱 잡고 있던 게 내려가면서 쏟아지는 것 같아.
봐봐. 어, 봐봐.
어, 힘이 없어.
난 내 근육이 안 보이니까.
음,
어,
응. 이게 이만큼 하면 딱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예.
어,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딱 구십 도로 하라 그러는 거지. 응.
음.
선생님, 세팅 포지션은 그러면 위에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아니, 이거는 밑에서 시작해야지.
아니면 여기 밑에서요? 아, 힘을 여기 걸어놓고.
여기서. 응, 딱 걸어놓고.
네.
음,
세팅 포지션 여기 있으면 안 걸어져.
아,
여기, 이거는 이거지.
아,
음, 음,
음.
힘이 닿는 순간.
음,
저거 할 때도 마찬가지인가요?
가슴?
아니면 바벨로 할 때도.
당연하지.
그 다니엘 형은 위에서 시작하시잖아요.
그냥 상관없고.
아, 그건 상관없어요.
어.
자, 이제 이제 해볼게요.
근데 비하인드 같은 경우는 세팅 포지션이 위로 올려야지. 근데 나는 프론트로 할 때는 앞으로 요만큼밖에 뛰어잖아.
음,
여기서 시작하잖아.
음.
예.
비하인드는 올리고 시작.
음.
잡고 있어요, 지금?
아니요. 풀어, 풀어줬어.
음,
여기서 그대로 내려. 잡아. 그렇지. 올려.
여기 이렇게.
자, 내려. 올려. 그렇지. 내려.
올려. 그렇지.
음.
내려. 올려.
아직 삼 파운드를 해야겠어.
그렇지. 응. 뒤로. 안녕하세요. 네.
어, 어깨에서 불난다.
뒤로. 그리고 자꾸 좋은데 이게 꺾어져서 또.
네.
음.
내가 요만큼만 숙이라 그랬잖아.
아, 아.
음.
또 풀었어.
아, 무슨인데.
풀었어.
오, 풀었어.
이거, 이걸로 컨트롤해. 나만 보여. 응. 또.
에,
어.
<laughs> 이렇게.
난 잘 안 보여.
에,
<laughs>
이렇게.
어떻게?
어, 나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답답하다.
팔꿈치를. 그치?
<laughs> 나도 그럴 거 아니야.
뭐라고?
응.
맨날 하시는 말씀인데도.
어.
그 왜 손이 자꾸 어깨보다 먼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사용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상관하지 말라고.
음.
오케이, 됐어.